저쪽으로? 네. 이건 조미자 선생님이십니다. 아, 작품을 아주 이쁘게 잘 내셨습니다. 조미자 선생님. 그 다음에 여기는 이명자, 이명자, 이명자 선생님은, 어, 김종섭 씨 제자인데 작품을 그 아주 잘하십니다. 이게 이 양반들 운보 쪽 그 그림이라 아주 이명자 여사, 우리 협회에도 협조도 많이 하시는 이명자 여사. 예. 이거는 운봉 김승태인데, 예, 전설을 자기 나름대로 그냥 잘 쓰셨습니다. 김승태. 예. 최신우 선생님은 고대에서 저한테 배우시는 분인데 이번에 문인화도 이렇게 좋은 걸 이렇게 내줬습니다. 최신우 선생님. 네. 어, 이 허영상 선생님은 몸이 아파. 그래가지고 이번에 못 쓸 것 같은데도 이렇게 작품을 행서로 잘 써가지고 왔네. 허영상 선생님. 어, 그 몸이 나쁜데도 이렇게 잘 써가지고 보냈네요. 허영상 선생님. 아까 최신우 선생님 거니까 이렇게 놓고, 이거는 윤영훈, 윤영훈 선생님. 이 윤영훈 선생님은 미국에 계신 분인데, 미국에서 활동도 많이 하시는 아주 그, 그 글씨를 잘 쓰시는 그 시모 여사님이십니다. 유영훈 선생님. 그 작품을 아주 잘 쓰십니다. 이건 아까 저기 있던 김승태, 김승태, 그, 그 초서를 자기 나름대로 그냥 썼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신수일 선생님. 이 양반이 초서를 잘 쓰시는 분이에요. 어, 김용빈 씨 스승인데, 어, 나하고도 갖고 왔는데, 에, 신, 신수일 선생님. 아주 저쪽 호남 쪽에서 제일 잘 쓰시는 분이에요. 신수일 선생님. 그 다음에 송기수. 어, 송기수 선생님은, 어, 송기수 선생님이 옛날에 그 경찰서장도 하시던 분인데, 지금 연세가 많어. 근데 글씨를 이렇게 잘 쓰십니다. 송기수 선생님. 김영희, 김영희 선생님. 여기 김영희 선생님, 어, 요번에 아주 행, 행초가 좋네요. 김영희 선생님. 초, 초서를 잘 쓰시는 분입니다. 김영희 선생님. 그 다음에 어, 임명순, 임명순 선생님. 임명순 선생님은, 어, 김병윤 씨 제자인데 미협의 초대 작가시고 얌전하시고 아주 대가십니다. 아닙니다. 이 삼촌은, 어, 김병윤 씨인데, 에, 우리 미협의 부이사장도 많이 오시고, 이제 저 작품이 이 양반 제자야. 근데 삼촌 아주 유명하신 분입니다. 삼촌 김병윤 선생님. 그 다음에 정창호 선생님. 정창호 선생님은 작품을 여러 개 내셨어요. 이 양반도 옛날에 경찰서장도 오시고, 어, 뭐 여러, <laughs> 여러 가지 오시는 분입니다. 정창호 선생님. 그 다음에 이거는 장산 권영세 선생님. 이 권영세 선생님은 하천 유인희 씨 제자입니다. 글씨를 아주 잘하고 인천서 아주 제일 잘 쓰시는 분입니다. 권영세 선생님. 이쪽은 최수일 선생님이라고, 어, 저, 저, 예서를 이렇게 잘 쓰셨어요. 최수일 선생님. 이거는 윤건순 선생님. 윤건순 선생님은 일산에 계신데, 그 여자분인데 우리 미협, 미협의 초대 작가시고 글씨를 아주 잘 쓰시는 분입니다. 윤건순 선생님. 최규산 선생님. 최규산 선생님이 귀가 잘 안 들리셔. 연세가 구십이 넘어졌어. 최규산 선생님. 우리 일 회 때부터 여기 오시는 분인데 아주 존경하시는 분입니다. 최규산 선생님. 이 최미경이는 그 내 제자인데, 에, 작년에 에, 대한민국 미술대전에서 우수상을 받았습니다. 이건 한글로, 아니 한글이 아니라 저, 저 한문으로. 근데 이제 이번에 한글로 이렇게 냈네요. 손채연은 지금 저 촬영하는 손채연인데 아주 나한테 최고를 받아가지고 행서를 아주 잘 씁니다. 옆에서 촬영하는 저 친구야. 아주 앞으로 글씨도 아주 잘 쓸 거예요. 예, 손채연. 그 다음에 홍행남. 이 홍행남, 홍행남 선생님은 미협의 초대 작가시고 오래되셨어. 어. 그래가지고 저, 그 우리 그 여초 일중 그쪽 계열이신데 아주 그 여자로서는 아주 활동이 많고 아주 대단하신 분입니다. 홍행남 선생님. 그 다음에 최강원 선생님. 최강원 선생은, 어, 옛날에 지도협회 회장을 하셨는데 문인화도 잘 그리셔요. 어. 아주 그 문인화도 잘하고 그 아주 인품이 좋으신 분입니다.
송국봉 교수. 이 송국봉 교수는 어, 그 대학교 교수로도 정년을 하시고 학교 교장으로도 하셨는데, 저 대둔산, 저기 장, 대전하고 그 집이 어머니가 진산에 계신데 거기서 금요일이면 저한테 고대를 나오십니다. 송국봉 교수, 아주 존경스러우신 분이고 그 글씨도 잘 쓰시는 분입니다. 송국봉 교수. 박상곤, 박상곤 선생이 아까 저기서 소개를 했어요. 황종영 선생은 아까 저쪽에 그, 그 추사체 쓰시는 그, 그분 제자인데, 그 요, 작년에도 내고 금년에도 내는데 초사체 이렇게 잘 쓰십니다. 황종영 선생. 그 다음에 이 홍동기 선생은, 음, 이 양반이 나한테 초서를 좀 배우셨고, 그리고 그 좀 몸이 아프죠. 그래가지고 글씨를 여기 잘 쓰십니다. 그 홍동기 선생. 음. 그 다음에 이 황무석 선생님은 저기 노, 영등포 쪽에 노인회 회장도 하시고 그 원로작가협회 디렉터부터 하신 분인데 아주 그 잘 쓰시는 분입니다. 아, 황무석 선생님. 여기는 유도환 선생님. 유도환 선생님은 옛날 색지에다리 근무를 잘 쓰십니다. 그 다음에 김하자 선생님. 김하자 선생님이 이번에 이렇게 잘 쓰시, 내셨습니다. 김하자 선생님. 그 다음에 뭐 이영팔 선생님도 제주도 분인데 글씨를 잘 쓰십니다. 어, 아까 하교환 선생님이 저쪽에 작품 큰 걸 냈습니다. 하교환 선생님. 그 다음에 진순, 진순배. 진순배 선생님도 제주도 분이십니다. 또 나름대로 이런 식으로 글씨를 잘 쓰시네요. 최미경. 최미경이가 아까 저쪽에 한글도 썼는데 한문도 냈습니다. 최미경. 글씨를 아주 촉망 있는 분입니다. 최미경 선생. 어, 신봉석 선생님은 저쪽 호남 쪽에 글씨를 잘 쓰시는 신봉석 선생이야. 근데 요번에도 아주 건강하게 글씨를 잘 쓰셨네. 신봉석 선생. 아주 내가 그 아주 존경하시는 분이에요. 그 다음에 권민기. 이 권민기 선생은 국민예술협회 회장으로 하시는 분입니다.